저희가 이제 다시 이제 포르투갈의 리스본으로 가게 됩니다. 여기는 빌바오 국제공항입니다. 여기서 구겐하임 빌바오 미술관을 보고 지금 이제 하루 묵고, 여기는 호텔에서 하루 묵고, 그 호텔 까르통에서 하루 묵고, 이제 다시 포르투갈 리스본으로 가서 이제 저녁에 패키지 팀하고 합류를 하게 됩니다. 저희가 일정이 한 5일 정도 돼 있어서 그동안 빨래도 좀 밀려 있고 해서 오늘 가서 빨래도 좀 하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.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, 국제공항이라 나름대로 면세점도 있고 한데 규모는 사실 작죠. 규모는 많이 작은데 있을 거는 다 있는 그런 공항이고, 우리나라로 치면 한 도청 소재지니까 한 춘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빌바오는 근데 시내가 워낙 작아요. 작아가지고 춘천보다 훨씬 작은 것 같습니다. 인구는 30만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. 리스본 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. 오늘하고 내일은 리스본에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. 리스본은 포르투갈의 수도죠. 이제 다시 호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스본의 알마다 비즈니스 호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큰 경기장을 짓고 있는 것 같은데 날씨가 오래돼서 창문이 안 열립니다. 잘 그래도 벤츠입니다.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멋있는 다리가 있습니다.
너무 수로인가?
수로인 것 같아요. 그죠?
너무 수로 같지?
예, 이게 수로인 것 같아요. 사람이 다니긴 너무 좁고,
이거 멋지다.
옛날 수로.
언제 만든 거야?
이렇게 낙서를 해놨네. 예.
지금 뒤에 집이
구글에서 본 다리. 저기 그 예수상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 그 크루즈선도 보이고.
저거다.
어?
저거 콜럼버스 저거 기념비라 그래야 되나?
가서 날아갔던 아, 저거?
예, 예, 저거. 예, 예.
그래, 잘 돌았네.
예. 지금 호텔에서 나와서 해안 쪽으로 쭉 걸어오고 있는데, 여기 정말 구제금융 그거 임박한 것 같습니다. 거기 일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요. 문 닫은 가게도 엄청나게 많고, 일요일이라고 하지만 아무튼 사람 보기에도 굉장히 어려운 동네인데, 놀라운 것은 여기가 리스본의 바로 외곽에 있는 그 도시라는 겁니다. 네, 아무튼 그래서 지금 걸어서 이제 거의 이제 포트에 도착한 것 같고요. 예, 좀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배일까요? 무슨 배인지 모르겠는데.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많이 많이 붑니다. 알마다에서 본 입니다. 알마다에서 아이스크림하고 물. 알마다와 리스본을 왔다 갔다 하는 배입니다. 저쪽에 다리가 있지만 이걸로 출퇴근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유는 좀 모르겠습니다. 저쪽엔 빨간 등대가 있습니다.
용변을 처리하기 위해 중국인으로 보이는 동양인 3명이 화장실에 줄 서 있는 모습입니다. 이용요금은 0.1유로 되겠습니다. 유람선이 출발하고 있습니다. 고기를 잡았을까요? <laughs> 찾았습니다. 예수상. <laughs> 괜찮아. 여기 레스토랑 많은데? 좋다, 여기. 저 위로 올라가면 이제 십자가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좋은 식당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생선류를 먹고 갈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아직 일행들이 많이 안 오셔서 저쪽에 이제 걸어오고 있는데, 저희 일행들 오면은 여기서 결정을 해서 먹고 갈 생각입니다.
이거 만든다고 요즘 오래 걸린 거야.
자, 음식이 나왔습니다. 제가 시킨 돼지 뼈다구랑 여기 저 닭고기 닭고기 백숙이 <laughs> 저분들은 생선 시켰습니다.
백숙.
생선. 앞에 계신 분들이 저기 생선 구이인 줄 알고 시킨 생선 매운탕입니다.
이거 어떻게 더 먹냐고 이거.
이것도 그릴이라고.
이거 어떻게 더 먹는 거야?
방금 우리가 식사를 마친 자리입니다. 경치 좋죠. 원래 저 자리에 앉으려고 그랬는데 식사할 때 테이블이 좀 좁다고 언니가 딴 데 앉으라고 그래서 저 자리를 잡았습니다.
내일부터는 이제 스페인, 리스본 하루, 그 다음 나머지는 스페인으로 해가지고 9박 10일 일정으로 여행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. 패키지 여행이죠. 많이 배우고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려고 하거든요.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가까이서 보니까. 자, 올라갑니다.
올라가서 찍어야 되겠다. 여기서 찍는 게 아니라.
배가 쓰러졌네.
계속 올라가네. 올라오니까 경관이 아주 좋습니다. 저쪽으로 십자가도 보이고. 방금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왔는데 한 번 타는데 한 사람당 2유로거든요. 그러니까 한 3,000원 정도 하는데 탈만합니다. 네. 쉽고 편하고 재밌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저 알마다의 예수상을 보려고 올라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훨씬 멉니다. 생각보다 훨씬 멀고 너무 멀고 지금 거의 30분 이상 이런 길을 올라온 것 같아요. 차로 오면은 금방 올 테지만 상당히 멉니다. 저게 규모가 있어서 가까운 데 있는 것 같지만 결코 가까운 데 있지 않습니다. 여기까지 오긴 왔는데 일요일이라 그런지 문을 닫아놨습니다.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밖에 못 볼 것 같습니다. 아깝네요.